우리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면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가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는 that절이 있고 whether 그리고 if, 이 세 가지가 이제 대표적인 이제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뭐 what도 있지만 대표적인 애는 that, if, whether 이 세 가지예요. What도 있어요. What도 있지만 일단 저는 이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자, 이 if를 한번 볼게요. 자, if는 어떤 거냐면 만약에라는 그런 뜻이에요. 원래 만약에라는 그런 뜻인데 그때는 부사절로 쓰이는 거고 인지 아닌지로 쓰일 때가 이제 우리 명사절 접속사로 쓰이는 거거든요. 자, 이 두 번째 whether는 마찬가지로 인지 아닌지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that은 주어가 동사, 주어는 동사라는 한 문장인 건데 첫 번째부터 한번 우리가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 명사절은 기본적으로 that, if, whether 그리고 what 이렇게 이제 네 가지를 외워주시고 일단 그거를 외워줬으면은 첫 번째로 주어 자리. 자, 주어 자리는 원래 명사만 올 수 있어요. 원래 자체가. 또는 명사에 비슷한 기능을 하는 명사 상당어도 이제 명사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인 건데, 자, 당연히 S 플러스 V 플러스 O 이게 한 문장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얘가 일형식 동사를 제외하고는 이 뒤에 무조건 목적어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형식 동사는 보충해주는 보어를 받지만 뭐가 이제 달려있으니까 다 일형식을 제외하고는 목적어를 받는다. 자, 그럼 우리가 목적어가 될 수 있는 애들이 어떤 게 있냐면 명사밖에 안 돼요. 명사밖에. 근데 이제 명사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걸 또 제가 따로 말씀드릴 거고, 주어 자리도 그 명사, 목적어 자리도 명사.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거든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라고 해서 이 전치사는 짝을 받아야 돼요. 짝이라는 게 이제 명사겠죠. 전치사는 무조건 어떤 품사가 와야 되냐면 명사라는 그런 품사가 무조건 와야 됩니다. 자, 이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가 와요. 일단 오늘 배우는 챕터가 명사절이기 때문에 명사와 관련이 엄청나게 깊은 그런 거죠. 이 전치사 뒤에 명사가 꼭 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자, 주어 자리에 whether부터 워싱턴까지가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명사인데 긴 명사예요. 문장으로 된 명사를 우리가 명사절이라고 하고 이 명사절은 명사절이 안고 있는 문장은 주어, 목적어, 동사가 완벽한 문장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보시면은 know의 목적어는 을를 안다라는 그런 뜻인 건데, 자, 모른대요. 어떤 게 뭐냐면 회사 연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know에는 원래 어떤 게 와야 되냐? 자, 볼게요. I don't know you 라고 하면 나는 너를 몰라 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know 자리의 목적어는 원래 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명사가 원래는 와야 되는데 지금 명사 자리 대신에 what happened 부터 여기까지가 대신 온 거거든. 명사절이 온 거예요. 명사랑 똑같은 기능을 하는 거니까. 자, 이 밑에 있는 것도 보시면 to가 이제 전치사입니다.
여기가 to가 아니고 as to까지가 전치사예요. as to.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전치사가 to도 as고 as도 전치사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두 개를 합쳐도 전치사예요. about이랑 똑같은 뜻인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좀 여러분들께서 전치사를 많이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무엇 무엇에 대하여라는 그런 전치사는 about이라는 걸 제일 많이 알고 있어요. 그치? 자, about이 제일 대표적인 대하여라는 그런 뜻이고, 조금 더 나아가서 on이라는 전치사도 무엇 무엇에 대하여라는 그런 뜻이에요. 조금 더 어려운 애들, regarding 또 마찬가지로 무엇 무엇에 대하여라는 전치사인 거고, 조금 더 어려우면 concerning 또 전치사예요. 무엇 무엇에 관하여. 그럼 얘네들의 공통점은 다 뒤에 명사를 받아야 되는 거죠. 조금 더 가볼게요. 조금 더 어려우면 pertaining to, 이것도 전치사예요. 무엇 무엇에 대하여라는 그런 전치사인 거예요. 좀 더 나아가서 as to, 얘도 무엇 무엇에 대하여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as를 떼놓고 보면 무엇 무엇으로서라는 자격의 전치사인 거고, to를 따로 보면은 어디 어디에 누구누구에게라는 방향 전치사인 건데 as to는 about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우리가 about으로도 쓸 수 있겠죠. 자, 그 회사가 discussion을 가질 예정인데 그 discussion이 어떤 discussion이냐면 내년에 확장을 할지 말지에 관련된 discussion을 논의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as to부터 next year까지가 하는 역할은 앞에 있는 discussion을 꾸며주는 그런 형용사 역할인 거죠. 그리고 보어 자리. 자, 보어 자리에도 마찬가지로 명사절, 이 긴 명사가 올 수 있는데, 자, 보어 자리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보어는 이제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법 용어를 제가 굉장히 싫어하지만 이 주격 보어라는 거는 이제 SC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주어를 보충해주는 그런 거죠. 주어 플러스 이형식 동사일 때만 주격 보어를 받는 거예요. 은는 이가에 해당하는 그런, 또는 뭐뭐처럼 보인다, 무엇 무엇 같은 이런 이형식 동사들, 뭐 be동사가 있고 become 동사가 있고 seem, 뭐 remain 이라든지 얘네들 뒤에는 이제 주격 보어가 오는 건데, 주격 보어 자리 자체가 명사와 형용사 두 가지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긴 명사가 이 자리 대신에 이제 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는 문제. 자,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이 내일 인터뷰를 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럼 that부터 tomorrow까지를 우리가 SC 주격 보어라고 얘기를 하고, 자, 이 주격 보어는 그럼 어떤 역할이냐면 주어랑 같아요. 문제가 이 사람이 인터뷰에 참석 못하는 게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동일하다라고 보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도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긴 명사인 that절이 지금 들어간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명사절이 자리에 어디 자리에 올 수 있고 어떻게 쓰이는지를 우리가 배웠는데 일단 명사절은 완벽해야 돼요. 한 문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문장으로 된 명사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품사는 똑같아요. 얘는 명사다라고. 명사. 모양만 다를 뿐 문장으로 된 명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번을 한번 같이 볼 건데, 자, 1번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announce라는 이 동사가 이제 발표하다, 알리다라는 그런 뜻의 동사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나운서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죠. 자, 그러면은 이 corporation이라는 게 이제 회사, 예, 아르카라는 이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발표를 했대요. 발표했다, 무엇 무엇을 발표하다는 목적어를 받는 일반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S 플러스 V 플러스 O인 건데 사실 이 announce라는 동사의 성격을 알고 계셨으면 정답은 그냥 A예요. 왜 A냐면 announce 그냥 팩트를 알리는 경우도 있지만 announce that 주어 동사라고 하면 주어가 동사라는 점을 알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announce가 that절을 자주 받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이 영어 사전을 보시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announce를 볼게요. announce를 보면 예, announce that절이 이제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이건 이제 사실은 영어 사전에 있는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외워주셔야 되는데, 자, announce that절이 무슨 뜻이냐? 땡땡땡이라고 발표하다, 주어가 동사라는 점을 알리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announce가 그냥 명사를 받으면 announce his death, 그의 죽음을 알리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고, 밑에 있는 게 announce that 주어 동사라고 하면 그 president에 출마할 것이라고 알렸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announce 뒤에가 목적어가 이제 that절, 긴 명사인 거고, 자, 이 긴 명사의 문장 구성을 보시면 주어, 동사로 완벽한 문장이죠. 그래서 그걸 좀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우리가 앞으로 계속 배울 내용 중에서 자, B번이 있어요. B번. B번은 뭐냐면 때문에라는 그런 뜻이에요. because는 때문에라는 뜻 당연히 다 알고 계실 텐데 얘는 부사를 만드는 부사절 접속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좀 어렵지만 일단은 A번부터 성격을 잘 보면 A는 명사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얘 자체가. 긴 명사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근데 이제 because는 명사의 역할을 못 해요. 얘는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자, while도 마찬가지예요. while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동사인 반면에 또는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에 라는 그런 뜻이니까 B번과 C번은 부사의 역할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부사라고 생각하면 announce 뒤에 올 수가 없어요. announce는 목적어를 무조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D번 같은 거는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배울 그 명사절 접속사인 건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자, I don't know.
What should I do? 라는 이런 문장이었어요. 자, 내가 모르겠어. 내가 모르겠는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그런 뜻인 거예요. 자, 이 I don't know what should I do 라고 하면 이제 다 이해를 하시잖아요. 근데 이 what 같은 경우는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해요. that처럼 목적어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사 역할을 해. 명사 역할이 무엇이냐면 이 know에 지금 목적어 자리에 지금 what이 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특이한 게 뭐냐면 이 what이 안고 있는 문장에 그 목적어 역할도 하는 거예요. 목적어 역할을 두 개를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hat절은 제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벽한 문장이에요. 명사절은. 얘는 완벽한 문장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뒤에 있는 do의 목적어까지 같이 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 what이 명사 자리에 왔을 때는 이 뒤에 있는 문장이 불완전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우리가 what을 넣으면 일단 they 전까지는 말이 돼요. announced what 주어 동사 할 수는 있지만 지금 what 뒤에 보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벽한 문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D번은 될 수가 없어요. 정답은 그래서 1번, A번인 거고. 자, 두 번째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자, please inform 목적어 that 주어 동사인 건데, 자, 제가 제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동사 중에서 알리다라는 그런 동사가 있어요. inform이라는 동사가 있고 notify라는 이 동사 두 가지 뜻은 완전히 똑같아요. 얘네들의 특징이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는 그냥 A만 받아요. 목적어를 하나를 받을 경우가 있고, 자, 두 번째로는 목적어 A of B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목적어 A that 이라는 구조가 있어요. 보통은 요 세 가지로 돌려가지고 많이 나오는 건데, 자, inform이와 notify는 이 뜻 자체가 무엇 무엇을 알리다라는 그런 뜻의 동사예요. 근데 제가 왜 A를 다 적었냐면 A는 어떤 것만 와야 되냐면 A는 사람만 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 첫 번째로 inform 뒤에 그냥 A만 오게 되면 A에게 알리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고, 두 번째로 보면 A에게 B를 알리다라는 그런 뜻이고, 세 번째로는 A에게 that 이하를 알려주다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얘 A, A, A는 공통적으로 A에게라는 그런 뜻이, A에게 알리다. 여기도 보시면 please inform, 누구누구에게 알려주세요. 자, 스티브라는 사람한테 알려주세요까지 나왔어. 스티브한테 that 이하를 알려주세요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이 명사절이기 때문에 이 가로 안에 있는 문장은 완벽한 문장으로 보시면 돼요. 자, 완벽한 문장이면 이제 주어가 나와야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는 얘밖에 없어요. 그렇죠? 주격이니까. 얘는 소유격.
얘는 목적격, 얘는 재귀대명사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배울 명사절 접속사인 건데 that과 what 두 개가 있어요. that과 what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사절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지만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fact, idea, opinion, news, rumor 같은 경우는 뒤에 that절이 동격이라는 뜻이에요. idea that 주어 동사, 주어 동사라는 idea, opinion that 주어 동사는 주어 동사라는 의견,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opinion이랑 뒤에 있는 that절이 그냥 똑같이 동격으로 쓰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be동사, 형용사, that절 이제 관용 표현인 건데 예를 들어서 it is essential that 주어 플러스 동사라고 하면 주어가 동사인 것은 뭐 필수적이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it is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구조를 외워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포인트 1을 볼게요. 자, 포인트 1을 보면 일단은 우리가 방금 전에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announced는 that절을 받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거를 외웠으면 what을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고민할 필요가 없지만 한번 볼게요. 주어는 경영진 이 주어고 동사는 무엇 무엇을 발표하다라는 뜻이야. 어떤 걸 발표했냐면 업무 평가가 performance evaluation이 will be conducted 시행되어질 것이다. On a regular basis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시행이 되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that 주어 플러스 동사. be PP니까 이제 목적을 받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what은 명사 역할을 두 번 하는 거예요. 자, 이 that은 그냥 announced의 그냥 명사 역할 하나인 거야. 얘가 that가 뭐 뒤에 있는 문장에 뭐 보충해주는 거 없거든요. 이 that절은 그냥 announced의 그냥 목적어 딱 한 자리인데 이 what을 볼게요. 자, attendees는 주어, 참가자들은 need to consider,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걸 고려하냐면 일단 뒤에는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와야 돼. 그러면은 the keynote speaker suggested를 빼고 그냥 볼게요. 이거만 보면 that도 올 수도 있고 what도 올 수 있어. 둘 다. 얘네 둘 다 명사 역할 하니까. 일단은. 근데 이제 뒤에 있는 애가 완전한지 불완전한 건지를 보고 what이나 that을 보시면 되는데 연설자가 제안을 해요. 제안한 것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뒤에 suggested 뒤에 원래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예요. suggest는 무엇 무엇을 제안하다라는 그런 뜻인 건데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what이 이제 있는 거지. 그럼 what의 역할은 딱 두 가지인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 consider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첫 번째로. what의 역할 첫 번째로는 이 consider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의 이 목적어 역할. 두 번째로는 이 suggested의 목적어 역할을 두 개를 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불완전한 문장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동격의 that절은 그냥 넘어갈게요. 자, 모든 사람이 알고 있어. 그 사실을 알고 있는데 그 사실이 어떤 거냐면 이 사람이 미스터 킴이 그만둘 것이라는 팩트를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fact that 주어 동사는 이제 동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관용 표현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요. Be aware이라는 자체가 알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be aware of 명사라고 하면 명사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냥 be aware of 명사. 근데 이 of 명사 대신에 be aware that 주어 동사라고 하면 주어 동사인 점을 알고 있다라는 그런 뜻인 거고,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Be afraid of 명사. 명사를 두려워하다. Be afraid of 명사는 명사를 두려워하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be afraid가 that절을 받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that절이 나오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I am afraid만 써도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It is important that 주어 플러스 동사. 주어 동사라는 점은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외워주시면 되는 건데, 사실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가운데 있는 형용사들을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명사절 접속사거든요. 이게 좀 쉬운 문제는 아닌데, 자, whether를 보시면 보통 이제 인지 아닌지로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whether과 항상 빠질 수 없는 게 if절이거든. 책에서 이 교재 자체에서 지금 if절을 얘기를 안 했지만 이 명사절 접속사에서 같은 뜻을 가진 단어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whether, 얘네들은 똑같이 이제 명사로 쓰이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명사로 쓰이는 if를 좀 우리가 차이점 볼게요. 제가 첫 번째로 써드렸던 그 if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두 가지 문장이 있고 지금 보시면 전부 다 이제 똑같이 if절을 썼단 말이에요. 자, if절을 썼는데 첫 번째 문장은 만약 너가 늦는다면 내가 fine을 부과를 할 것이다 라는 뜻이고, 얘는 뭐냐면 그녀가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다는 뜻인 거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know의 지금 목적어로 쓰인 거고, 얘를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명사 역할 아닌 거예요. 부사 역할 하는 거예요. 만약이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가 이걸 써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차이점이 있잖아요. 똑같은데 차이점이 있어요. 자, 이 whether과 if는 둘 다 이제 목적어 자리에는 올 수 있지만 주어 자리로 올 때는 whether는 가능하고 if는 못 와요. If는 무조건 목적어 자리에만 올 수 있는 거예요. Whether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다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인 거지. Whether she likes me is not important. 이렇게 되면은 whether절이 지금 주어로 온 거거든요. If절을 써도 이해는 되지만 문법적으로는 이게 if는 못 와요. 문법적으로는. 그래서 그 차이점이 첫 번째로 있는 거고 그냥 whether도 마찬가지로 긴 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명사의 역할. 그러면은 주, 목, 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예요. 자, 명사는 어차피 주목보밖에 안 돼요. 무조건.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얘도 주어 자리에 주어, 동사, 보어, 주격 보어. Remain은 이형식 동사니까. 타동사의 목적어도 볼게요. 자, 미스 킴은 has not decided. 결정하지 못했어요. 뭐뭐 할지 말지. 목적어. 자, 그녀가 그 풀타임 정식 직원으로 채용을 할지 말지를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그러면 그 인턴을 채용할지를 까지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whether절이 지금 그 인턴부터 채용할지 말지. 그래서 이 whether 같은 문장은 or not을 품고 있어요. Or not이 없어도 인지 아닌지라는 그 기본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명사 자리 대신에 whether 절이 나온 거고, 보어도 마찬가지죠. 자, SV 여기는 주격 보어 자리인 거야. 왜냐하면 동사가 is라는 비동사이기 때문에 주격 보어 자리에 긴 명사인 whether이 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whether to 동사 원형은 동사 원형 할지 말지라는 거예요. 자, nominate라는 거는 임명하다라는 그런 뜻인 거죠. 이 사람을 임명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돼. 주어는 committee members 주어, 동사는 will decide가 되고 목적어는 whether부터 board까지가 SVO가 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부사절로 쓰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때는 명사 역할을 안 하는 거야. 그냥 단독적으로 떨어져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부사는 지울 수 있어요. 부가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whether부터 large or small은 그냥 지워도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whether이 부사절로 쓰일 때는 주목보 역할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부사 자리에 오는 거예요. 원래 부사가 문장 맨 앞이나 문장 맨 뒤에 와서 앞이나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량이든지 대량이든지 간에 이제 부사 역할을 하는 거고. 자, 1, 2, 3번 한번 풀어보시고 이제 다음 페이지가 좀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1, 2, 3번 풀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